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하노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른 자 누구냐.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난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라. 아멘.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내가 너희에게 쌓을 것이 없도록 붙지 아니하나 보라. 약속의 말씀 붙잡고 아버지 앞에 십일조 감사 선교예물 드리오니 하늘문을 여시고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세계적인 영권, 인권, 물권 부어주시고 풀어지고 해결되고 열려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시는 사업, 직장, 생업, 자녀들의 모든 직장과 생업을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 말씀드리겠습니다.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합시다. 예수님 안에서 좋은 일 일어납니다.
예, 좋은 일 계속 일어난 줄 믿습니다. 예, 오늘도 오늘은 예배 끝나고 식사, 오늘 남녀선교회 우리 집사님들이 이렇게 보름이라고 해서 찰밥을 준비해 오셨어요. 아무것도 가지 마시고 다 잡수고 가시기를 바라고, 가시면 안 되고 오늘은 은석교회 여러분들이 다 먹는 대로 여기에서 1시에, 정각 1시에 딱 출발을 할 테니 이렇게 이 식사를 하는데 빨리 좀 도와주시고 그렇게 해서 1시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은석교회 보고 한번 여러분들 얼굴 한번 표정 다 한번 웃어봐요. 그냥 뻗어놓은 보리자루처럼 막 뭐가 막 그냥 부부싸움 온 것처럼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첫인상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딱 했더니 막 우리 목사님, 집사님, 권사님들이 아우 목사님 새 신랑 같아요. 이렇게 늘 예수님 만나니까 새로운 마음으로 그래야지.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옷 좋은 거 입으라고. 아이 걱정하지 마시라고. 우리 주님에게 수준이 있는데 보니까 다 좋은 거 입고 오시고. 여러분들 식사 빨리 하시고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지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회 부분들을 준비하면서 진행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이렇게 몇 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임직 대상자들 또 오늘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렇게 이전하는데 준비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준비되신 분들은 이달 말까지 이렇게 좀 해주시면은 이전하는데 도움이 되겠어요. 그렇게 하고 27일, 28일 화수, 이번 주 화수, 다음 주 화수 여러분들이 같이 나와서 기도해 주시면 되겠어요. 화요일 날 여러분들이 다 나오기 힘들면 화요일 날, 수요일 날 그렇게 좀 나눴어요. 그래 토요일 날은 다 같이 나와 기도하고, 27일, 28일, 27일 날은 박종성 집사님, 이종구 권사님, 김정훈 권사님, 엄혜자 권사님, 서운종 성도, 서조아 성도 이렇게 나와서 10시 반에서 12시까지 기도해 주시고, 수요일 날은 남기용 안수 집사님, 한은숙 집사님, 오현숙 집사님, 설순자 권사님, 노인영 집사님, 송명철 집사님, 조준식 집사님 이렇게 10시 반부터 12시까지 수요일 날 나와서 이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3월 2일 날 토요일 날은 우리 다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청소하고 주일 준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번 주 이렇게 하고 또 이제 다음 주는 다음 주일날 또 이렇게 하면서 이전을 우리가 좀 매일 못 나오더라도 한 번씩이라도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나오면 되겠고, 3월 1일 날이 또 금요일 날이에요. 금요일 날인데 이 부분은 이 산상기도나 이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을 하는데 이때 이것은 이제 나중에 가능한지 이제 알아보고 갈 신청자가 있으면 산상에 가서 부르짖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화요일 날, 수요일 날 나오시면 되겠고, 지난 주일날 안 나오셨던 분들이 있어 다시 말씀드릴게요. 교회 이전 시기는 원래 이달 29일까지 생각을 했는데 늦어도 3월 8일까지는 이렇게 이전을 마무리 지려고 해요. 교회 이전은 이 성전 장소는 아직 안 나갔어요. 아직 안 나갔는데 수요일 날 여기 변호사 사무실로 들어온다고 하는데 변호사 사무실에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확정을 한다고 그랬고, 교회는 이 선교회 사무실에서 이렇게 안 주기로 하는가 봐요. 왜냐하면 우리 교회, 주님의 교회가 너무너무 크게 기도하고 예배하고 그랬더니 마귀가 다 떠나니까 이렇게 영업이 안 된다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이 뭐예요? 저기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교회는 예, 안 준다고 해서 변호사 사무실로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임직 대상자는 협동장로 남기용 안수 집사님, 그리고 이제 최수환 안수 집사님은 이제 제 면담을 하고 진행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것은 이렇게 기도 중에 있고, 그리고 안수 집사님은 박종승 집사님, 권사님은 김나현 여집사님, 그리고 한은숙 집사님, 노인영 집사님, 오연숙 집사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직자 교육은 3월 10일부터 5월 19일까지, 5월 19일이나 5월 말까지 해서 12주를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수요일 날도 하고, 그래서 주일날 12주, 또 수요일 날 12주에서 이렇게 24번을 만나서 이렇게 훈련을 하겠습니다. 임직 감사 예배는 5월 26일 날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3번 이상 빠지면 안 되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더 자세한 부분들은 거기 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어요. 자, 다른 광고 말씀 없으시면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일장 찬송 축도로 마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일터와 사업장 자손들 위에, 또한 임직을 앞에 두고 기도하며 준비하는 주의 일꾼들 위에, 또한 귀한 음식을 준비하며 영광 돌리는 주의 일꾼들 위에 주의 축복이 너희 무리와 함께 영원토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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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외로운데.
앉으세요. 좋아, 이거 앉아. 앉아, 저 이리 와.